1과 대화문인데요. special이라는 단어부터 확인해 봅시다. special은 특별한 이라는 의미고요. vs 우리 이 단어 있거든요. 발음이 같이 해볼까? specific 해봐. specific. Specific 하면 특정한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특히 especially라는 단어 아세요? especially, 그치? 부사돼서요. 의미가 특히라는 뜻이고요. In particular 이것과 동의어가 됩니다. 그치? 이때 특히라는 표현을 갖는 게 됐지? E 플러스 special, 그치? E 더하기 special 더하기 ly가 들어가니까 special, specific, especially까지 어휘 확장해 주시고요. Hi Kate, where are you going? 할 때, 그치? 천천히 원 문장은 이거겠죠. 케이트 안녕. You are going where 이 부분입니다. 너 어디 가고 있어? 이거지, 그치? 그러니까 어찌 보면 where이라는 의문 부사, 그치? where이라는 의문 부사는 전치사 in, at, to, on 명사, 즉 명사는 장소겠죠. 이와 같은 부사구를 물어보는 겁니다. 이해 갔죠? 그러니까 부사구를 물어보기 때문에 문장 구조 보실까요? I'm going to the library가 나온 거죠. 그죠? 아, 자춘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where를 물어보니까 대답할 때 I'm going 나온 다음에 to the library가 나온 거구나. 너 내 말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그러니까 where do you live 할 때, 그치? I live in 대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럼 자추씨 말해봐. How라는 놈은 전치사 뭘로 바꾼 게 최고 좋아? Like 명사와 비슷해요, 그치? Like 명사, 그치? 이해 갔어요? 그래서 우리 1학년 때 현정아 그런 거 있는데, 야, 너 첸 알아? 응, 알아. 걔 어때? 할 때, 그치? What? What is he? 첸이라고 할까? What is Chen? 그치? 첸 어때? 라고 할 때 뭐 썼어, 전치사? <laughs> Like 썼죠? Like. Like요. 이게 what like라는 의미가 how와 같은 느낌입니다. 내 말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요? 오케이. I'm going to the library를 대답하는 겁니다. 그치? 나 가는 중이야 할 때 문장 구조 봐라. Am going을 서술어로 보는 거야. 너를 am에서 끊고 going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am going을 그냥 서술어 1로 보는 거야. 한 번 더 해봐, 자춘아. 다시 you are going 할 때 going을 are going에서 are 끊고 going이 아니라 이다 가는 중이 아니라 그냥 두 단어, 즉 현재 진행으로 보는 거야. Where 쌤 하면 대치 for example 예를 들어, 그지? My hobby 한번 칠까? My hobby, 나의 취미는 is going to 어디 갈래? 니네 어디 갈래? 파로스 자. 오케이? 파로스 가다 하면, 그치? 과정은 똑같아. 뭐가 똑같은데요, 쌤? 하면 그치?
Is going where, is going to 똑같지, 그치? 근데 위에서는 서술어가 are going이 되는 거야. 그러면 두 단어 동사가 되는 반면에 봐봐. 나의 취미가 파로스에 가는 중이다. 말 돼, 안 돼? 안 되지. 즉 뭐의 차이를 봐야 돼, 니들이? going의 차이를 보는 거지. 왜요, 쌤? 하면 되지. 여기서는 is에서 끊고 가는 거야. 나의 취미가 파로스에 간다야, 가는 것이야? 가는 것! 이걸 우리는 동명사로 보는 거야. 반면에 얘를 우리는 분사, 즉 진행으로 놓고 이 진행을 동사, 즉 서술어와 합치가 된다는 느낌이야. 너네 말 좀 이해가 안 가? 이해가지? 이게 단순히 VING에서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to부정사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에요, 쌤? 다시 확장 들어갑니다. For example, 그치? 예를 들어, 그치? 예를 들어 my dream이라고 하자. 나의 꿈은요, is to go to 어디로 갈까? 파로스에 가는 거야. 이런 사람들도 있어, 분명히. <laughs> 진짜야. 그치? My dream is to go to 파로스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까 나의 꿈은 파로스에 가는 거야 하면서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 되는 반면에 이해가겠지? 이해가지? 즉 is는 여기서 서술어가 되고요. linking verb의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 반면에 주어를 he로 고쳐볼까? He is to go to 파로스 할 때 가장 그지 같은 해석은요. 그는 파로스에 가는 것이다야. 왜요, 쌤? 말이 돼, 안 돼? 야, 그가 어떻게 파로스에 가는 것이냐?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거는 is to go까지를 의미 덩어리로 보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냐면, 아니다. 뭘 알아야 되냐면 VING의 전반적 의미 뉘앙스는 진행하고 있는 느낌이면 to부정사의 의미 뉘앙스가 미래가 된다는 얘기야. 쌤님 말씀 말이다. is to를 저 조동사 will, can, must 해석으로 바꾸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그는 파로스에 가는 것이다는 그지 같은 해석. 그렇지? 1번 해석은 그는 파로스에 갈 것이다. 갈 수 있다. 가야만 한다. 공통 베이스는 묻자! 간 거야, 안 간 거야?
안강.
그렇지요. 갈 거란 뜻이에요. 어? 어디서 배운 것 같은데 쌤? 맞아, 그거야. 이해갔지? 그러니까 is와 to를 끊을래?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Is to를 하나로 봐서 어디까지 go로 볼 거야? 바로 여기서 왔던 you are going 이거의 표현입니다. 알겠죠? 심지어 여기서 더 가는 건 이걸걸? You are going to. 됐지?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You are going to. 됐지? 그 다음 뭐 할래? He 춘자 할래? 그럼 여기서 너는 가는 중이야. 춘자를 때리기 위해서도 되겠지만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은 are going to he까지를 하나의 뭐로 보라는 얘기야? 서술어로 보라는 얘기지, 그치? 너는 뭐 할 거야? 춘자를 때릴 거야. 이런 표현이 되는 거야. 알겠지? 쌤 말이 갔어요? 그러니까 의미 덩어리를 보는 거다. 오케이? 다시 How do you usually go to the library 할 때 how, 그치? How는 여기서 수단 혹은 방법을 묻는 겁니다. 야, 그러면 너 주어부터 always 주어부터입니다. 너는 usually 보통, 대개, 보통 do는 조동사 역할. Usually go to the library 어떻게 도서관에 가니? 이거지, 그치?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혹은 이 how do you usually go to the library를 의문문이 아니라 이럴 수도 있지. I don't know. 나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도와줘요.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이게 서술어예요. 그럼 how do you usually go to the library 하면 얘는 어법상 무조건 틀립니다. <gasps> 왜요 하면, 그치? 왜요 하면 don't know가 서술어고요. Do you go도 역시 서술어야. 해석을 하면 나는 모른다야. 어떻게 가냐야. 서술어 개수가 몇 개야? 두 개야. 그럼 돼, 안 돼?
어떻게 가는지 모른다랑.
그렇지요. 그러면 해석을 가는 지로 고쳐야 되죠. 그죠? 근데 의, 동, 주가 되면 무조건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you를 he로 고치시다. 센스 있게. do를 does로 고치시다. 그렇지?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요? 그럼 얘를 가는 지로 고치는 방법은 우리나라 말은 뭘 바꿔요? 발음에 어미 해봐. 어미. 어미를 바꿔야 되죠. 영어는 go를 바꿀 수 있죠? 없죠요? Go는 못 바꾸죠. 왜? Go를 바꾸는 순간 단어가 바뀌죠. 그죠? 그래서 얘를 바꾸는 방법이 I don't know. 나 몰라요. How does를 날려버리고요. Usually go야 goes야. 이걸 우리는 의주동이라고 합니다. 얘가 바로 명사절 지로 고치는 중인 겁니다. 알겠죠? 이해 갔어요? 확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수단명입니다. 나는 간다. 나는 간다. 거기는 당연히 to the library를 there로 고쳐버린 겁니다. 왜요? 귀찮아서요. By 다음에 관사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죠? 자, 묻자. 버스는 셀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생각하고만 은수도 막, 야, 선생님 6살짜리 딸도 말한다! 버스는 세요? 못 세요?
뭐세요?
못 세요! 하! 돌아버리겠다. 은수가 임마 아빠 저기 버스 원숭 영동이 버스야 하면서 막 버스를 세는데 버스 세 못 세?
세요.
세요. 잊지 마. 잘 들어 이제. By a bus 하면 이 해석은 오케이? 부사 보면 버스 옆에야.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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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다, 자춘아. 뭔데? Go to 다음에 네가 말했던 go to 다음에 a school 하면 학교에 볼일 보러 가는 거고 go to school 하면 학교에 공부하러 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렇지, 아가. 그거야. By bus는 의미가 뭐야? 버스 옆에가 아니라 버스 타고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아, 그럼 자춘아, by 다음에 그냥 by walk 하면 걸어서란 뜻이고 by taxi 하면 택시 타고고, 그치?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이해 가지? By a taxi 하면 해석이 택시 옆에, 택시에 의해서 다른 의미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명사 앞에 관사는 그 명사에 대한 의미를 보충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관사를 다 외우려고 하면 정신없어져. 알겠지? 쓰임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돼. 오케이? 여기까지 잠깐.